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오늘은 뛰어나다, 남들보다 좀 튀다, 우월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는 고사성어들을 일곱 개 정도 배우시겠는데요. 첫 번째 많이 들어보셨던 군계일학입니다. 여러분은 많은 것 중에 튀고 싶은 생각인가요? 많이 있는 사람들 중에 그냥 평범하게 있고 싶은 사람인가요? 어쩔 수 없이 가만히 있었는데도 드러나는 사람이 있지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 <clears throat> 무리군, 닭개, 한일, 학학. 많은 닭이 함께 있었는데요. 거기에 학 한 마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많이 있는 닭 중에 한 마리의 학이 있었으니 얼마나 튀었습니까? 보통 사람 똑같은 옷을 입고 있는데 혼자 다른 옷을 입고 있다면 확연히 다른 사람 눈에 그 사람만 들어오겠죠? 예뻐요. 예쁜데 정말 그 예쁨을 감추고 싶어도 우월하게 드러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에 섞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월하게 그 사람만 드러나 보이는 것을 군계일이라고 합니다. 어, 뛰어나다는 말하고 약간 멀리 있는 생각일 수 있는데, 우리 보통 군대 아이들을 보낼 때 훈련병들 쭉 모아놓고 부모님들을 다 이렇게 보시잖아요. 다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이 머리를 깎았는데도 그렇게 많은 아이들 중에 자기 아이만 보인다고 하잖아요. 자, 군계일학, 많은 사람들 중에 우월하게 드러나는 사람들을 표현할 때 군계일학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두 번째, 난형난제는 서로 실력이 비슷하다고 할 때 많이 쓰는데 얘기 한번 해드릴게요. 어려울란 형형, 어려울란 아우제. 형이라고 말하기도 어렵고 아우라고 말하기도 어렵다라는 말인데, 중국의 진식이라는 사람한테 진기와 진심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요. 이 아들 둘이 정말 잘 커서 어, 높은 관직들에 있습니다. 하루는 진기, 진심이 아들들, 즉 진식한테는 손주들이죠. 손주들이 서로 자기 아버지가 더 잘났다고 싸웠다고 합니다. 그러더니 할아버지한테 가서 물어보자고 와서 왈, 달려왔대요. 그래서 진식에게 할아버지, 할아버지, 우리 아버지가 더 좋으시죠? 좋은 관직이시죠? 아니죠. 우리 아버지가 더 유명하신 거죠? 이렇게 물어보는데 할아버지 입장에서 자기 아들들이 다 똑같이 그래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손주들한테 하허 하면서 형이라고 말해주기도 어렵고 아우가 잘한다고 말해주기도 어렵구나 라고 해서 그때부터 실력이 비슷한 걸 난형난제라고 불렀는데요. 이것 또한 유래를 보니 실력이 비슷하다기보다는 누가 더 뛰어난지 구분을 못한 것 뿐이잖아요. 그래서 뛰어난 인재들을 진식이라는 사람이 상당히 청렴하게 잘 살았고요. 진식이라는 사람 이야기를 잠깐 조금만 하면 양상군자라는 고사성어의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하루는 집에 들어갔더니 도둑놈이 있었어요. 주인이 들어오니까 얼른 도둑놈이 기둥 대들보 위로 숨었는데 진식이라는 사람이 그걸 알아차리고도 가족들한테 어, 훈계를 하면서 사람은 자고로 실수할 수 있고 그 실수를 인정하고 바른 사람이 되면 진짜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그걸 지, 지금 실천해야 되는 사람이 양상의 군자가 아니겠는가 라고 얘기했대요. 그래서 그 들보 위에 숨어있던 도둑놈이 내려와서 싹싹 빌고 용서를 구해서 진식이 쌀가마니 다 얹어서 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식이 평상시에 많이 베풀어서 그분이 돌아가셨을 때 시장들을 닫고 사람들이 조문을 왔을 정도로 아주 성품이 좋은 아버지였어요. 그 아버지의 자식들이니 얼마나 또 잘 자랐겠습니까? 그래서 난영난제는 뛰어난 인재들의 비교법이었네요. 세 번째 문일제십. 들을문 한일 알지 열십인데 하나를 들으면 열 개를 알다. 저렇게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열 개를 알아도 하나를 못 알아차리는, 열 개를 들려줘도 하나도 모르는 무식한 사람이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하나를 알려줬더니 열 개를 깨우치는 아주 총명하고 뛰어나고 똑똑한 사람을 뜻합니다. 그런 사람 있죠. 어떤 듣는 머리가 좋은 사람, 하나를 알려주면 딱딱딱 알아서 하는 사람, 하나에서 열까지 다 알려주는 사람 아니고요. 그래서 문일제십도 뛰어난 인재를 비유할 때 쓰는 말 같아요. 그 다음 네 번째 백미라는 건데 흰백의 눈썹입니다. 하얀 쌀 하면 쌀미가 되겠지만 눈썹이어서 눈썹이 하얘요. 멜라닌 색소가 모자라면 우리가 나이가 많이 들지 않아도 머리도 하얀색이고 눈썹도 하얗고 털색도 하얄 수 있잖아요. 자, 옛날 중국에 마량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어, 촉나라 유비의 신하였습니다. 마량이라는 사람이 아주 똑똑했는데 이 마량이라는 형제가 다섯 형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마량이라는 형제가 제일 우월해서 사람들이 아, 마씨 형제 중에 다섯 형제 중에 다 관직을 하지만 그 중에서 눈썹 하얀 마량이 제일 잘났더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사람들이 눈썹 하얀 마량을 지칭할 때 신체 특징을 얘기하다 보니까 제일 그 중에서 나은 사람, 흰색 눈썹 가진 사람 이러면서 백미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마량은 나중에 삼국시대 때 유비와 같이 일했지만 전쟁터에 나가서 전술을 잘못 쓰고 실패하는 촉나라 싸움에서 전사하게 되고요. 마량의 뒤를 이어서 마량의 동생인 마속이 또 유비와 같이 삼국시대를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어, 삼국시대에 등장했던 마량인데 다섯 형제 중에서 눈썹이 아주 우월하게 좀 특이하게 생겼던 마량의 신체 특징에서 뛰어난 사람 하면 백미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음, 군계일학하고 똑같은 말이죠.
자, 다섯 번째 낭중지추를 보겠는데 이것도 주머니낭 가운데 중 어조사지 송곳추에서 주머니 속에 송곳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주머니에 송곳을 한번 넣어보시겠어요? 그러면 송곳이 조금 삐져나오죠. 이거는 옛날에 모수라는 사람 이야기인데요. 모수라는 사람은 어, 저기 춘추 전국시대의 조나라 사람인데요. 음, 조나라에서 식객으로 일하고 있었어요. 한 번은 조나라에 살고 있는데 조나라에 어, 초나라가 자기네의 어, 지원병을 좀 진나라랑 싸워야 되니까 좀 보내달라, 스무 명만 보내달라, 좋은 사람들로 똑똑한 사람 보내달라 하는데 이 조나라에서 사람을 다 뽑고 나서 열아홉 명 딱 채우고 한 명이 모자라는데 누굴 뽑을까 하고 했는데 그 식객 중에 이 모수라는 사람이 저를 추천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 나온 말이 모수자천이라는 말인데요. 모수라는 사람이 자기를 스스로 딱 추천합니다. 저를 뽑아주십시오. 제가 어, 딱 가서 일을 잘 하겠습니다. 초나라에 가서 아주 조나라의 일꾼이 있노라고 표시내고 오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그 조나라 관리가 모수라는 사람을 쳐다보느니 나 너 처음 보는데 우리 식객으로 내 재상, 내 재상 밑에 있는 식객들 물어보는 거예요. 몇 년이나 있었느냐? 삼 년 있었습니다. 근데 나는 오늘 너를, 너의 존재감을 오늘 처음 아는데 내가 무엇을 믿고 너를 추천하느냐라고 했더니 모수가 낭중지추라는 말을 합니다. 당신이 한 번도 당신 주머니에 저를 넣지 않으셨습니다. 주머니에 넣으셨다면 제가 특별하게 이렇게 인재로서의 드러남을 하셔, 할 건데 한 번도 넣어주지 않으셔서 저를 모르실 겁니다. 이번에 한 번만 저를 주머니에 넣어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서 어, 스무 명 뽑는데 마지막으로 모수라는 사람을 넣어서 초나라에 보냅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는 맞습니다. 맞아요. 모수가 초나라에 가서 아주 우월한 인재의 드러남을, 뛰어남을 보여주고 와서 돌아와서도 조나라에서 큰 관직을 하고 조나라에 기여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서 모수가 한 말이 낭중지추입니다. 주머니 안에 송곳 존재감으로 제가 드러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 가운데 뛰어난 인재를 표현할 때도 낭중지추라고 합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활용점정은 그림화, 용용, 점점, 눈동자점. 용을 그렸는데 마지막에 눈동자를 찍었다라고 해서 어떤 사물을 완성할 때 마지막에 콕 찍어서 정말 뛰어난 마지막에 한 점, 뛰어남, 완결판 이런 걸 화룡점정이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이야기가 있습니다. 장승요라는 화가가 있었는데요. 아주 용그림을 잘 그립니다. 그래서 안락사에 있는 절에서 이 장승요라는 화가를 초대해서 벽면에다가 탱화처럼 용을 쫙 그려달라고 합니다. 용을 그리는데 용마다 아주 잘 그렸는데 눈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이상하다 싶어서 스님이 물어봅니다. 아주 용을 잘 그리셨는데 왜 이렇게 눈들이 없습니까? 라고 했더니 이 화가가 눈을 찍게 되면 하늘로 승천해서 이 용이 없어질 겁니다. 그래서 찍지 않고 있습니다. 라고 했더니 스님이 한 마리만 찍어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점을 딱 찍자마자 천지가 개복하면서 그 점을 찍어서 눈을 완성한 용이 하늘로 올라갔다고 합니다. 이런 유래에서 사물의 완성, 제일 중요한 핵심 부분, 뛰어난 부분, 마지막 마무리 부분을 우리가 활용점정이라고 하죠. 어떤 음식을 만들 때 마지막에 첨가되는 그 하나, 뭐 뭔가를 완성했을 때 이것을 해왔을 때의 완성된 부분, 이런 것들을 활용점정이라고 표현하는 한자입니다. 마지막 홍일점이라고 하는 것은 시에 나오는 건데요. 그 시인이 왕안석이, 당나라 왕안석이라는 사람이 시를 쓴 것 중에 어, 홍일점, 많은 것 중에 붉은색 하나 점이 최고로 다르다. 여러 섞여 있는 것 중에 그 붉은색 하나가 다름을 드러낸다라는 십구 절에서 많이 똑같아 있는데 하나만 달라 보일 때 우리가 홍일점이라고 하죠. 지금은 어, 붉은색은 여자로 상징을 하고 푸른색은 남자로 상징을 해서 홍일점이라고 하면 많은 남자 중에 여자 한 명이 있을 때, 반대로 청일점이라고 하면 많이 여자가 있을 때, 남자 혼자 있을 때 이렇게 쓰긴 하지만 원래는 여러 섞여 있을 때 튀는 것, 어, 혼자 좀 다른 색깔을 띠고 있는 것 할 때 홍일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뛰어나다, 섞여 있지만 드러나 보일 때, 그럴 때를 군계일학, 난영난제, 문일지시, 백미, 낭중지추, 활용점정, 홍일점 이렇게 제가 좀 공통점을 찾아봤습니다. 어, 우리가 뛰어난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하기도 하죠. 가만히 있어도 드러나는 존재감이 있는 그런 필요한 중요한 사람이 경희서당의 구독자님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유익하신가요? 구독, 구독 알림 설정하시면 이런 영상 자주 보실 수 있고요. 마지막 화면에 있는 꼭 정리하면 십 초, 이십 초라도 꼭 보시고 여러분의 고사성어 지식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오늘은 우리 마음, 마음을 전달한다든지 마음을 어떻게 가지고 있는지 많은 고사성어가 있지만 그 중에서 좀 몇 가지를 뽑아봤습니다. 한번 마음의 전달, 마음을 어떻게 가지는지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 일편단심이라고 하는데 한일, 조각편, 붉을 땀, 마음식, 한 조각의 붉은 마음이라고 해서 내가 어떤 사람을 향한 마음이 변치 않고 정성을 다해서 그 사람 한 사람만 쳐다보는 마음을 일편단심이라고 표현하잖아요. 마음이 변하지 않고 오로지 그 사람에게만 향하는 변치 않는 마음, 일편단심. 많이 보던, 보던 말이네요. 두 번째 이심전심은 사용하다 써이 마음심, 마음을 써서 마음으로써 전할점 마음심, 마음을 전달하다. 글씨를 쓰지 않고 어떤 제스처를 하지도 않고 마음, 즉 텔레파시 같은 마음과 마음이 서로 통하는 걸 이심전심이라고 하는데 이건 유래가 좀 있지요. 마음과 마음을 전달하는 표현인데 석가와 가섭이라는 사람 이야기죠. 석가모니가 한 번은 딱 강의를 제자들한테 하는데 연꽃을 하나 들고 딱 서 있었습니다. 그때 지그시 미소를 지었는데 지그시 미소로 답하는 제자가 한 명 있었는데 그게 가섭이라는 제자였다고 하죠. 그래서 두 번째 염화미소라고 해서 가질염, 집을염, 꽃화, 꽃을 짚고 미소, 웃었다 해서 염화미소, 부처께서 석가께서 미소를 지었더니 가섭이 웃었더라라고 해서 염화미소 이 말도 마음과 마음이 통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심전심과 염화미소가 같은 말이라면 네 번째 보십시오. 이것도 마음을 전달하는 건데 불립문자라고 해서 미, 그 이렇게 미소를 지어서 서로 통할 때 문자를 세우지 않았다. 문자 쓰지 않았죠. 문자를 쓰지 않았는데 통했으며 교회 별점, 가르치는 것 별도의 전달할 수 있는 다른 별다른 것, 가르치는 것밖에 별도의 전달함이 있었다라고 해서 자, 마음이 통했다, 마음이 통했다, 글로 하지 않아도 가르치지 않아도 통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말들이 바로 마음이 통한다는 공통점이 있는 사자성어가 되겠습니다. 자, 마음과 마음이 통한다. 그런 적 있죠. 마음과 마음이 통해서 내가 이렇게 좀 안쓰럽게 생각했는데 상대방도 그래서 문자가 같이 온다든지 전화를 동시에 눌러서 통화 중이었다든지 아니면 그 마음 씀씀이가 서로 같고 어, 생활 뭐 어떤 사상 방식이 같다면 우리가 그게 바로 친구고 가족이고 연인이고 부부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음과 마음이 통한다는 것, 그 사람을 애뜻이 많이 생각하면 되는 행위가 아닐까요? 생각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통하는 건 아닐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이심전심은 서로 생각하는 횟수와 또 깊이가 같아질 때 통하지 않을까. 가족 간에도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이 어떻지, 어떨까라고 생각하기도 그런 지레짐작으로 그 사람을 배려하기도 하는데, 또 하나 좀 첨언을 하면 말하지 않는데 다 알 거라고 오해하는 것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말하지 않으면 다 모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말하지 않으면 모른다. 그래서 내가 말하지 않아도 알아야지, 이 말은 말이 안 되는 거죠. 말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압니까? 나도 나를 모르는데 상대방이 말을 안 하는데 어떻게 알아요? 그렇지만 때로는 가끔씩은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이 서운한 것, 기쁜 것, 행복한 것, 슬픈 것 이런 걸 알 수 있죠. 항상 같이 여러 번 오랫동안 함께 한다면요. 그래서 이심전심, 염화미소, 불립문자, 교회벌전 같은 의미가 좀 있었고요. 다섯 번째, 자격지심이라는 말 많이 쓰시죠. 우리 마음에 아우 그 자격, 자격지심이야. 스스로 부딪힐 격, 격할 격, 어조사지, 마음심, 자격지심인데요. 스스로 자기를 어, 낮춰서 만족스럽지 못하다고 여기는 마음입니다. 자기가 못났다고 여기는 마음을 자격지심이라고 하죠. 누가 뭐라 하지 않았고 자기 스스로 그렇게 자기를 치부하는 겁니다. 스스로 자기를 격하게 몰아치는 것을 자격지심입니다. 좋은 마음 같지는 않습니다. 나를 위하는 마음을 내가 해야지 남이 해주겠습니까? 내가 나를 무시하는데 다른 사람이 나를 존경해주고 대우해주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가 나를 너무도 높여보려도 자만심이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나를 사랑해야 남들이 나를 사랑해주고, 혹여라도 남들이 나를 사랑해주지 않아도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자격지심은 그렇게 좋은 마음 같진 않습니다. 여섯 번째, 태연자약인데요. 클 태가 아니라 편안할 태입니다. 편안하게 여기면서 스스로 만족하는 건데요. 외부의 원인이 아주 힘들고 떠들고 괴롭고 이렇더라도 스스로 만족하면서 그 생활을 편안하게 유지하고 태연하게 이어가는 걸 우리가 태연자약이다. 외부의 원인에 의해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 자세를 태연자약이다. 이렇게 표현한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허심탄회라고 해서 빌허 마음신 평평할 탄 품을회, 허심탄회라고 해서 마음을 비우고 탄회, 어떤 드러나게, 이 탄회라는 꺼리낌 없이 솔직하게 이렇게 해서 허심탄회는 마음을 내려놓고 솔직한 감정으로 하는 것을 허심탄회한 마음가짐이다. 그래서 마음 쪽에 넣어봤습니다. 마음을 이렇게 갖자. 어, 솔직하게, 편안하게, 그런 말을 허심탄회하게 대화해 봅시다. 이렇게 표현할 때 쓰는 말이죠. 마지막 명경지수인데요. 맑은 거울같이 멈춰있는 고요한 물같이 성품이 울그락불그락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깨끗한 거울처럼 지수, 고요한 물처럼 성품을 지닌 그런 마음가짐을 가진 사람이 있었는데요. 장자가 음, 발 하나가 딱 잘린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왕태라는 사람인데 발이 잘렸음에도 불구하고 수양을 하고 제자들을 기르는 사람인데 그때 당시에 공자하고 버금갈 정도로 공자의 제자 반절, 왕태의 제자가 반절일 정도로 아주 제자가 많았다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공자에게 이런 이런 사람이 있다는데 어떻습니까? 라고 했더니 공자가 나도 그 사람을 알고 있다. 성품이 명경지수하여 내가 그 사람을 좀 만나보기로 계획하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성품이 아주 깨끗하고 고요하고 제자들이 다 따를 수 있을 정도의 성품을 가진 마음 상태, 그런 걸 명경지수라고 합니다. 이것도 마음 상태가 아주 좋은 거죠. 그래서 명경지수는 성품이 아주 거울같이 깨끗하고 고요한 물처럼 평온한 상태의 마음가짐을 명경지수라고 표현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음을 일편단심하느냐, 마음과 마음이 전달하는 이심전심, 염화미소, 불립문자, 교회벌전, 자격지심, 태연자약, 허심탄회, 명경지수, 이렇게 우리의 마음 상태를 표현하는 고사성어들도 있네요. 유익하셨나요? 맨 뒤에다가 정리할 수 있는 화면 하나 만들었으니까 일 분 정도 투자하셔서 한번 정리하셔서 여러분 지식으로 쭉 넣으시고 또, 어, 구독, 구독 알림 설정하시면 이런 고사성어 이야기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